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밸류헌터입니다. 오늘 제가 집중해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한라캐스트입니다. 한라캐스트가 이틀 연속 거래량이 다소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투자자분들께서는 조정이 나오는 것이 아니냐 하는 불안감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의 밀림은 있을 수 있지만 이는 숨고르기 과정일 뿐 큰 폭의 하락까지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여유있게 지켜보셔도 괜찮습니다. 최근 힘을 받지 못한 이유는 개별 종목의 문제라기보다는 시장 환경적인 요인에 가깝습니다. 즉 거래량이 붙지 못하는 것은 구조적인 흐름 때문이지 한라캐스트 자체의 펀더멘탈 문제는 아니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한라캐스트가 가지고 있는 추가 이슈와 성장 모멘텀까지 짚어드리면서 앞으로의 흐름을 함께 전망해 보겠습니다. 국내 증시가 조금씩 상승 방향을 잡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다양한 리스크들로 인해 크고 작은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대응이 쉽지 않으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런 와중에 수많은 섹터에서 공매도가 집중적으로 나오면서 시장을 불안하게 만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미 연준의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을 앞두고 국내 증시가 눈치 보기 장세를 보이는 가운데 공매도가 집중되면서 대차 잔고가 무려 백십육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신용잔고까지 크게 늘어나면서 시장 전체적으로 하방 압력이 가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달러원 환율의 영향으로 국내 증시는 다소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일 상승 흐름을 고려했을 때 만약 보합권 흐름이 길게 이어진다면 한 차례 눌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투자자들의 공포감을 하루빨리 해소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본연의 주가 움직임이 다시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환율 흐름을 살펴보면 고점 매도에 대한 경계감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역내 수급 부담으로 인해 보합권 흐름이 예상됩니다. 뉴욕 증시에서는 기술주들의 상승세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고 어제 순매도를 기록했던 외국인 투자 심리도 이제는 조금씩 회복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외국인의 신규 유입 자금 상당수가 현물 시장을 통해 복귀하면서 환율 하락 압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천사백칠십 원대 환율 구간에서는 수출 업체들의 네고 물량이 출회되면서 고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추가 상승 여력은 제한적이라고 판단되며 만약 추가 상방 압력이 나타날 경우에는 당국의 시장 안정 조치가 가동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천사백칠십 원대 중반에서 상단은 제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엇보다 이번 주 열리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이 매파적 성격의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만 잘 마무리된다면 국내 증시는 다시 한번 상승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은 급하게 올라가는 단기 상승보다는 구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다음 단계의 상승을 준비하는 흐름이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직까지 한라캐스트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께서는 앞으로 다가올 약간의 눌림 구간에서 저렴하게 물량을 잡아볼 수 있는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가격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결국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것이기 때문에 최근에 매도를 못하셨다고 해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한라캐스트 공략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본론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입니다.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라캐스트의 가장 중요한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올해 구월, 시월에 집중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졌던 구간이 있었는데요. 현재 흐름은 그 당시와 매우 유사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보수적으로 잡아도 만 육천오백 원, 만 팔천 원 구간부터 이 차 매집, 이 차 파동이 재차 시작될 자리라고 판단됩니다. 또한 한라캐스트는 이미 일조 원 이상 규모의 수주를 확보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매출이 꾸준히 반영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회사는 미래차, 로봇, 휴머노이드 관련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수 있는 강력한 테마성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놓칠 수 있는 부분 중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보호예수 해제 우려가 거의 해소되었다는 점입니다. 물량이 쏟아질 것이라는 걱정이 사라지면서 주가는 안정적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현재 시장 전체가 로봇, 미래차 테마의 자금이 강하게 유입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강세 흐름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지금 시점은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시기이며 장기적으로 전 고점 돌파는 충분히 가능할 뿐 아니라 앞으로는 그 가격을 넘어 두 배에서 세 배까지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 생각합니다. 이제부터는 차트 흐름, 기업이 가진 호재, 그리고 시장 상황을 전문가 시각에서 깊이 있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추가 히든 정보 말씀드리기 전에 자, 그 전에 잠깐 여러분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주식 세 가지 종목을 선별해서 공유해 드린다고 약속해 드렸죠. 여기에서 실제 성공 투자하고 계신 분들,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아침마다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은 어떤 종목에 집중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 종목들을 추천드리는지 그 설명을 집중해서 들어주십니다. 자, 보세요. 오늘 날짜가 써 있죠. 그리고 클릭도 됩니다. 그리고 드래그, 스크롤 다 되기 때문에 뭐 포토샵을 하거나 수정을 한 내용이 아닌 실제 텔레그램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넘버원 급등주 공유 채널이라고 쓰여 있는 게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시간대도 보이시죠?
이렇게 누구나 다 대응할 수 있도록 저희는 장 전에 보내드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가지 종목 보내드렸고, 오늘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첫 번째로 추천드린 종목이죠. 바로 티엔알 바이오팹입니다. 최근 신제품 허가와 기술적 확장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주가는 단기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장기적 적자와 높은 변동성을 고려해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경조직 중심 사업에서 연조직 재생 분야로 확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개별 이슈 모멘텀을 고려한다면 앞으로 더 큰 상승폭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번 단기 급등 흐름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정책 모멘텀에 따른 단기 수혜까지 기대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상승세에 맞춰 거래량이 꾸준히 동반 유입되고 있다는 점은 내일 역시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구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실질적인 모멘텀이 발생하는 핵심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그 흐름에 가장 알맞은 종목군으로 선별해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종목입니다. 해당 종목은 장 시작 전에 몇 차례 언급을 드렸으며 당일 이십팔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기록하였습니다. 장기간 수익 중 높은 수익인 만큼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의 수익 만족도는 분명 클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장 초반부터 급등세가 이어지는 종목은 장 전부터 미리 준비하지 못했다면 절대 잡을 수 없는 종목이겠죠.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선별된 종목으로 대응하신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드린 두 번째 추천주는 바로 엔지씨입니다. 잉크젯, 프린팅 및 코팅 기술을 기반으로 마이크로 엘이디 디스플레이 등 고성장 산업에 진출한 기업입니다. 최근 주가는 단기 급등세를 보이고 있으나 장기간 하락과 적자 구조로 인해 기술력 대비 저평가 상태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최근 주가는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 이후 역사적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단기 급등으로 내일 역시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만 이 종목은 실적이 아쉬운 부분이라 단기성 대응이 필수적인 종목입니다. 단기 급등에 따른 저항선 돌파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며 향후 실적 개선과 수급만 뒷받침된다면 충분히 상승은 가능할 것이라는 관점입니다. 이 종목은 단순히 개별 이슈에만 국한되지 않고 앞서 말씀드린 주요 기업들과의 연관성 속에서 직간접적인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포인트입니다. 오늘도 장 시작 이후 장 초반부터 이십구 퍼센트 이상 급등세를 보여주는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이런 시세는 단순히 운이 아니라 사전에 종목을 선별해두는 전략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특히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다음 종목까지 함께 지켜보신다면 훨씬 더 효율적인 매매가 가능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금 이 흐름 놓치지 마시고 다음 기회도 꼭 함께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드린 세 번째 종목이죠. 바로 재영솔루텍입니다. 최근 투자경고 해제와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반으로 주가가 급등하며 재평가 국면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부품 경쟁력과 차세대 플래그십 공급 기대감이 핵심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급은 꾸준히 유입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상승 추세 전환 흐름은 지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수출 성과와 실적 개선이라는 명확한 상승 이유를 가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움직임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다 자세한 기업 정보는 제가 전에 올려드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업의 핵심 내용과 숨겨진 포인트까지 담겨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해당 종목은 실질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구조가 이미 형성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구간은 미리 선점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었던 매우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저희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는 개별 이슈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부각되기 전, 장 시작 전에 선제적으로 해당 종목을 추천드렸고요. 이후 장 초반부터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단숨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기 전 미리 포착한 전략이 빛을 발한 순간이었고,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도 반복될 수 있습니다. 요즘 매일같이 급등 종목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망설이기만 하신다면 당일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실 때입니다. 무료 채널에 입장하셔서 추천드린 종목들 하나하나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꾸준히 수익 나오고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신다면 분명 판단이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가지 종목 모두 백 퍼센트 확률로 성공을 했습니다. 미리 언급드린 종목, 차트가 완벽히 자리 잡힌 종목들도 있죠. 그래서 이 종목들을 왜 추천했는지 그 부분을 항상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개인적으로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 관심 종목만 따라하셨어도 오늘 하루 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해내실 수 있었겠죠. 확실한 종목들이기에 집중 투자만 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종목들 재료의 지속성이 있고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건 말이죠. 돈을 준다 해도 발로 차버리는 거랑 다를 게 없는 겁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텔레그램 방 한번 입장해 보셔야겠죠. 우리 시청자분들도 수익이 간절하신 분도 급등주 공유방 입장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딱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보시면 댓글창 그리고 고정 댓글 아래 링크가 있죠. 이 링크를 통해서 미리 입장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대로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항목이 있다면 체크 후 제출을 해주시면 해당 내용으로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중요한 성함과 연락처를 꼭 기재해 주셔야 빠른 시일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성함과 연락처를 모른다면 아마 연락은 드리긴 힘들겠죠. 유튜브로 시청하신 영상 종목명 적어서 제출해 주신다면 해당 내용 확인 후 무료 급등주 채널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라캐스트의 가장 큰 경쟁력은 바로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기술입니다. 다이캐스팅이라는 것은 금속을 녹여 금형에 고압을 주입해 복잡한 부품을 아주 빠르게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한라캐스트는 특히 가볍고 강성이 높은 마그네슘 소재를 다루는 데 있어 경쟁사 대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알루미늄보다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가볍기 때문에 전기차와 자율주행차의 경량화의 필수적인 소재입니다. 실제로 이천삼십 년에는 자동차 부품 중 마그네슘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라캐스트는 단순히 소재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이십 년간 축적해온 금형 설계부터 주조, 후처리까지 전 공정 내부에서 처리할 수 있는 노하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력은 경쟁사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진입 장벽이자 한라캐스트만의 확실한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라캐스트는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자율주행차 시장과 디스플레이, 로봇 등 고성장 분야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며 이미 눈에 띄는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까다롭기로 유명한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기업의 일 차 벤더로 직접 부품을 공급하는 협력사로 선정되었다는 것은 곧 한라캐스트의 기술력이 확실하게 인정받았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확보한 일조 원이 넘는 수주 잔고는 향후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만들어줄 것이며, 이는 단순한 단기 호재가 아니라 중장기 성장 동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라캐스트의 자율주행 부품 매출 비중만 봐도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지난해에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증했습니다. 단순히 개별 부품만 공급하는 수준을 넘어 현대모비스와는 무빙, 디스플레이, 모듈 전체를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하며 부가가치를 높이는 방향으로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십오 인치 초대형 디스플레이 부품이나 로봇 부품 같은 새로운 먹거리도 꾸준히 발굴하고 있어 이미 확보한 일조 원 규모의 수주 잔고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이런 새로운 시도들을 뒷받침하고 동시에 시장 변동성을 흡수할 수 있는 실질적인 성장 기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까다롭기로 유명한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기업의 일 차 벤더로 선정되며 직접 부품을 공급한다는 사실은 그만큼 기술 장벽이 상당히 높고 한라캐스트의 기술력이 확실히 인정받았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한라캐스트의 고객 다변화와 글로벌 확장 전략은 이미 성과로 입증됐습니다. 특히 베트남 법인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킨 경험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를 기반으로 엘지전자나 현대모비스 같은 주요 고객사들의 해외 거점과 연계해 확장하는 전략은 위험을 줄이면서도 성과를 낼 수 있는 합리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엘지 디스플레이, 엘지 이노텍 등으로 고객사를 넓히고 있으며 베트남의 빈패스트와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기업과도 직접 거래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계획이 아니라 이미 나타나고 있는 실질적인 성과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한라캐스트는 독보적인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기술력과 미래 성장 산업에서의 기회를 바탕으로 일조 원 수주 잔고라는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여기에 지속적인 기술 혁신, 고객 다변화, 모듈화 사업 진출 등을 통해 앞으로도 연평균 이십 퍼센트 성장을 이어갈 충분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한라캐스트는 미래 자동차와 로봇 산업의 핵심 경량화 소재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기업이라는 점에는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보면 이만 천 원 가격대가 중요한 경계 구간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 이전까지는 신규 매수 진입이 충분한 유효한 자리로 판단되고요. 만약 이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기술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다시 한번 급등세가 나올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종목은 과거에도 주요 저항 구간을 돌파한 이후 강한 탄력을 받으며 상승 흐름을 이어갔던 전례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단기적인 조정이 흔들리기보다는 오히려 이 기회를 활용해 전략적으로 진입 여부를 검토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결국 지금은 미리 체크해두고 선제적으로 접근해야 할 타이밍이고 수급이 본격적으로 붙기 전에 포지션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올해 연말까지는 개별 종목의 이슈와 실적 그리고 핵심 기술력에 따라 주가 방향이 갈릴 수 있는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수익이 잘 나지 않거나 매수, 매도, 타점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제 영상과 분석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후에도 한라캐스트에 관심이 크시거나 한라캐스트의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알림 설정은 꼭 해두셔야겠죠. 저희가 종목을 추천드리는 경로는 두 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으로 정보를 공유해 드렸고요. 영상 시청이 어려우신 분들이나 바쁘신 분들을 위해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정보 공유방도 운영 중입니다. 오늘 한라캐스트에 대해 말씀드린 핵심 포인트는 분명합니다. 독보적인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기술력, 이미 확보한 일조 원 규모의 수주 잔고, 그리고 미래차 로봇 산업이라는 초고성장 테마 속에서 한라캐스트는 단순한 부품 초고성장 테마 속에서 한라캐스트는 단순한 부품 공급사를 넘어 글로벌 핵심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앞으로도 고객 다변화와 글로벌 확장, 그리고 모듈화 사업 진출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 잠재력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